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한 이슈, 강한 종목을 발굴하는 이로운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5월 26일 금요일이고요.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힘 있는 종목은 바로 유니온머티리얼입니다. 코드번호가 047400. 자, 이 유니온머티리얼이 보시면은 4일 연속 계속해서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 거래량도 좀 줄어들고 있긴 하지만 지금 들어오고 있는 모습들이 지금 포착이 되고 있어요. 자, 최근에 정부에서 테슬라 공장 유치하기 위해서 세액공제를 제시했다라는 이슈가 올라오면서 좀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우리가 앞으로 좀 주목을 해야 되는 좀 기업들인데, 자, 앞으로 이 유니온머티리얼이 더 상승할 수 있는지, 자, 그리고 이로운 전문가의 필살 종목까지 말씀드리기 전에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딱 3분만 저에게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저에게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딱 3분만 주세요. 이 3분 동안 이번 달 여러분들의 주식 포트폴리오를 싹 바꿀 수 있는 내용 알려드릴 테니까 딱 3분만 집중하시고요. 이미 많이 급등한 거는 의미가 없습니다. 국내 주식은 세력들의 집단이에요. 힘이 있는 종목만 파악해도 쉬워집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딱 3분만 투자하면은 큰 수익 봅니다. 자, 우리는 당일날 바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또는 강한 종목을 발굴해서 맥점에 들어가요. 무슨 말이냐? 좋은 종목을 초기에 발견을 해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을 바꾸고 싶으시다면은 이제 출발하는 주식을 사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다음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야 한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근데 다음 어떤 섹터가 올라갈지, 어떤 종목이 이제 시작을 해서 급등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된다고요. 자, 저는 언제 알려드려요? 아침 8시 30분에 급등 예상 이슈가 발송이 되고요. 8시 45분에 급등 예상 종목이 발송을 해드립니다. 자, 이렇게 당일날 부각이 될 수 있는 이슈와 관련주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이 중에서 또 선별을 해서 종목을 알려드린다는 겁니다. 많이 알려드리지도 않아요. 탑2, 딱 두 개만 여러분들 아침에 발송을 해드린다는 거죠. 자, 실제로 제가 파이버 프로, 그 다음에 뉴로메카 이렇게 딱 두 개만 알려드렸어요. 언제? 오전 8시 48분 아침에 무료 추천 급등주 딱 두 개만, 탑2만 알려드렸습니다. 파이버 프로 여러분들 이날 10% 이상 수익 받고요. 그 다음에 뉴로메카도 4% 이상 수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사셨어도 크게 수익을 볼 수 있었다라는 거죠. 자, 당일날 거래량이 크게 들어왔다는 것은 절대 개인들만의 물량으로 올릴 수가 없습니다. 이미 많이 급등한 거는 개인들의 물량으로 올릴 수는 있겠죠. 하지만 이제 초기에 시작하는 종목, 이제 여러분들 초기에 시작하는 종목들은 절대 개인들의 물량으로 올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힘이 들어오는 종목들 중에서 앞으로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선별을 해서 맥점 라인, 목표 라인, 대응 라인까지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바닥에서 좋은 종목들을 잡아서 100%, 200% 이상 수익을 봐야 내 계좌의 앞자리가 바뀌거나 숫자 0이 하나 더 붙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입맛에 맞는 종목 또는 둘 다 원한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다른 분들처럼 숫자 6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번호는 상하단 배너에 번호가 있어요. 밤낮 상관없이 영상 보시고 문자 보내셔서 계좌도 바꾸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최근에 올라온 그 기사를 보시면은 우리 정부가 보시면은 미국 테슬라 공장을 유치하기 위해서 최대 25%의 투자세 공제를 포함한 내용의 인센티브를 제시한 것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은 지난달 26일에 미국에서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를 만나서 Korea for the Next Gigafactory를 책자를 직접 전달했다고 해요. 그래서 대기업 기준으로 25%의 세액 공제가 이제 이루어지고 외국인 직접 투자액은 50%까지 현금 지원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의 또 이런 이제 그 기대감이 있는 상황인데, 자, 지금 일단 우리가 유니온 머티리얼에 대한 우리가 또 그 사업 보고서를 안 볼 수가 없어요. 일단 기본적 분석을 파악하고 그 다음에 기술적 분석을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유니온머티리얼 같은 경우에는 총 두 가지의 사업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페라이트 사업과 그다음에 세라믹 사업을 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고요. 페라이트 사업 같은 경우는 주요 제품으로는 모터형 자석이 있고, 세라믹 사업은 이제 절삭 공구, 마그네트론 스템, 수도 밸브형 디스크, 기타 산업용 세라믹 제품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주요 제품 및 서비스를 보시면은, 자, 이 중에서 가장 큰 매출액과 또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 바로 뭐다 여러분들? 페라이트 사업이라는 거죠. 예, 그래서 이쪽 분야에서 가장 큰 매출액과 실적을 내고 있는 상황인 거고, 매출 및 수주 상황을 보시더라도, 자, 페라이트 사업이 지금 국내 수출과 해외 수출도 계속해서 실적이 내고 있고, 세라믹은 오히려 국내 수출이 큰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그 유니온 머티리얼에 대한 재무 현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기준으로는 시가총액이 보시면 2150억 원, 그리고 이제 주주 현황 보시면은 유니온이 가장 큰 지분을 확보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재무제표를 보시면은 작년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이 1261억 원, 영업이익은 8억 원, 그리고 당기순이익은 마이너스 2억 원으로서 당기순이익은 좀 적자폭을 보이긴 했지만 영업이익은 흑자를 좀 전환을 했었고요. 매출액은 좀 증가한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주요 상태표 보시면은, 자, 자산과 자본, 자본은 크게 변동사항 없는데 자산 같은 경우에는 조금씩 좀 증가한 것을 알 수 있고, 유동비율과 부채비율 보시면은 부채비율은 좀 증가한 것을 알 수 있어요. 유동비율은 소폭 줄었다라는 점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유니온 머티리얼에 대한 좀 주가 그 상황을 보도록 할게요. 자, 이때 4월 초에 급등을 했었던 이유가 이때 페라이트 사업 관련해가지고 이 페라이트 테마 관련주들이 크게 좀 부각을 받았었고, 그리고 이후에 하락세를 보이고 지금 이 부분에서 지금 조정세를 보이고 단기적인 기술적 반등이 나오고 있는 시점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앞으로의 좀 주가 상황을 좀 보면은 우리가 좀 큰 흐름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주봉상 보시면은 일단 5,300원 여기에서 지금 이제 조정세를 보이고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2020년도 이후에 여기에 이제 그 조정세와 횡보 구간을 최근에 뚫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충분히 여러분들 지금 주가상으로는 굉장히 좀 좋은 위치에 있다고 저는 보여져요. 그래서 이 4,700원 위에서 조정세가 보일 수는 있긴 하겠지만 5,300원을 뚫을 때 다시 여러분들 날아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부 좀 길게 보았을 때 목표가는 여러분들이 여기까지도 바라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단기적으로 1차적으로는 5,800원, 그 이후에 여기를 뚫어야 그 다음에 여기 이제 6,600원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는 5,800원 제가 좀 잡아드리고 5,300원을 뚫을지 안 뚫을지는 제가 또 계속해서 모니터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시간 또 모니터링 원하시고 관리를 받고 싶다, 또 이로운 전문가의 필살 종목 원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숫자 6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월봉상에서 보시면은 자, 20년도에 크게 급등하고 다시 지금 21년도, 22년도에 하락 조정세를 보이고 있었어요. 그리고 2023년도 초에 이렇게 크게 좀 급등을 하면서 거래량 들어온 거 보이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점은 계속해서 낮아지고 있는 상황인 거고, 조정세가 나오더라도 충분히 이거는 상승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종목 중에 하나다라는 겁니다. 자, 다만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좀 어느 구간대를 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냐라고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면은 일단 저는 1차적으로 여기를 4,780원 이 부근대를 좀 지켜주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를 이탈하면은 기존에 좀 보여 계신 분들은 좀 비중 축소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여기를 이탈하지 않으면은 뭐다 여러분들 들고 가셔도 괜찮겠다라는 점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 마무리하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당일 부각이 될 수 있는 섹터와 이슈 그리고 관련주들 포함해서 자, 종목을 딱 두 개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제 이기는 싸움을 해야 되는 거고, 이길 때를 아는 것도 실력이에요. 이런 것들은 저 이론 전문가가 충분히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아침에 당일날 바로 수익 날 수 있는 종목 원하시는 분은 제 개인 번호 010-8077-4842에 숫자 6입니다. 당일날 저희 선별 종목 받으신 분들, 저희 이로운 전문가의 필살 종목 받으신 분들 모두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주말 되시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이로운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